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?
같은 통장인데 우리끼리.
<laughs> 미친. 유튜버. 아유. 헬링. 아름다운 밤이에요, 여러분들. 오늘 컨디션 나 때도
듀단아. 너한텐 아름다운 아침아님.
아름다운 아침이에요. 하윙. 와, 잠을 많이 자니까 사람이 살 것 같아, 진짜. 잠을 좀 많이 잤더니 좀 개운하네요. 변비가 싹 해결된 느낌이랄까? 근데 아직 100%는 아니고 90%. 뭐야, 우리 짬니 어서오고. 짬니 스타키 줘야 되지 않을까?
오늘 왜 귀걸이가 한 짝만 있어?
아, 짬니가 말할 때까지 몰랐어. 뭐야, 나 어떡해? 아, 나 이거 금인데? 와, 이거 안 말해줬으면은 여태 귀걸이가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도 모르는 거 아니야?
이 물건 다 따라 살 거야.
<laughs> 그건 좀 약간 사고인데? <laughs> 그건 사고인데?
저는 듀단 언니가 될 거예요, 커서.
짬니가 나는 커서 듀단이 될 거야 하는 거? 근데 짬니야, 안 돼. 넌 내가 아니라 짬니가 돼야 한다. 나의 이 단점들을 닮으면 안 돼. 장점만 닮아야 돼, 알겠지?
나는 납작하다!
우리 짬니가 걱정이 돼서 다 짬니를 생각하니까는 말이야. 꼰대 같다고 해도 어쩔 수 없다.
꼰대 새끼.
저 지금 짬니의 아임닭 먹고 있어요. 깍두기 볶음밥. 아, 근데 개맛있다. 미쳤다.
헐, 나도 방금 그거 먹었어.
진짜? 어떻게 이렇게 볶음밥 종류마저 맞을 수가 있는 거지? 역시 두 점은 하나.
예나, 덤니가 물에 빠졌다면 누굴 구할 것인가?
지금 토끼는 없지. 당연히 짬니를 구하죠.
오.
어, 얘나 방송 안 키고 있어? 하, 다행이다. 어머. 어머! 에그머니나 또 밥풀이 미드에 묻어버렸네. 어머! 에그머니나. 너무 볼록해도 탈이라니까.
양심 없어요?
없음!
뭐야, 진짜 걔 이쁘잖아, 뭐야.
500짜리? 진짜로?
받았습니다. 진짜 예쁘네, 목걸이.
요즘 이쁩니다. 대세예요.
맞아요?
그녀를 위해서 여러 가지 브랜드를 조사해봤나 보다.
진짜 예쁘네.
이쁩니다. 대세.
감사합니다. 맨날 끼겠습니다.
잘 계십시오.
근데 왜 자꾸 시크한 척 하세요?
아, 내 말투가 뭔가 봉준 오빠 평소 말투가 전혀 아닌데?
감사합니다.
네.
네.
아, 둘이 전화 통화할 때 이런 말투로 하나 봐. 어머.
자, 확대해서 보여줄게.
아!
어?
듀단아, 왜 오리가 일어났는데 너가 졌냐?
득주. 아니, 솔직히 목걸이는 오케이거든? 아, 근데 600만 원짜리를 선물로 준다고? 목걸이가 의미가 달라? 왜? <laughs> 어, 뭔데?
아! 당신과 하나가 되고 싶어요.
목걸이 반지는 상징성이 있지.
오리를 내 곁에 두고 싶어요. 내 마음의 반을 오리에게 드릴게요. 맘마 맘마 사랑꾼이네 사랑꾼이요. 캬. 아, 맞아요. 나 맞다. 방효 오빠 그거 해, 그 뭐냐, 별풍 쏘러 가야 되는데? 아, 뭘 남편 생일이에요.
<laughs> 그게 강화던 그 에디던 때문에 지금 뒷말로 강화 20에서 20
허허허허. 목걸이 주라고? 교환 걸어서 목걸이 줘야겠다. 봉준 오빠 따라해야지. <laughs> 와, 이거 개오랜만에 들어가는데요? 목걸이를 뭘 주지?
것 같은데
곡은? 고통의 근원. <gasps> 못 사, 못 사, 못 사. 절대 못 사, 절대 못 사.
억까는 안 당해서.
데이브레이크?
아우 나 왜 이래 이거.
이거 괜찮은데?
여러분들 보이죠? 나는 안 보이네? 메이플 화면 보이거든?
이걸로 하자. 데이브레이크 괜찮다.
이거 팔면 듀단과 이별이라고 새기자.
<laughs>
아 뒤로 왜 불러?
오빠, 요즘 생일에 이런 선물 주는 게 유행이래.
왜 불러?
교환 받아. <laughs>
교환 받아봐. 어? 듀단데?
오빠한테 주려고 오랜만에 접속했어. 시크하게.
뭔 소리지? 아, 근데 수 연습 언제 해?
아, 아니 이렇게 좋은 날에 왜 수 얘기를 해?
<laughs> 아 어디가 뭔데?
요즘 생일에 이거 선물해주는 게 유행이라서 오빠가 고근 끼는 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것 좀 사봤어.
아우 뭐지?
자, 어때?
어? <laughs> 아 뭐야 이건.
<laughs> 목걸이 <laughs> 목걸이 잘 껴.
듀단들의 대부분.
나중에 네이버에 목걸이 선물의 의미를 찾아봐.
고마워. 아, 뭐야 이거.
생일 축하해.
님 별풍선 5,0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또 이로 5,000개 뭐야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?
같은 통장인데 아유 두리두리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같은 통장인데 아유 두리두리. 잠깐만 이거 벽지 해줄게.
아니 씨. 와, 걔 자나깨 나와. 씨.
잠깐만 이거 벽지 해줄게.
아니.
듀팡 존버.
오빠 남캠이야?
기다려봐.
그럼 이것도 내 통장에 <laughs> 들어오겠네? 제발!
모으다 보니까 이게 좀 많아졌네.
제발! 내 거 줘! 내 거야!
아 5,000개 고마워. 두이루 5,000개 고마워.
<laughs> 아, 근데 대답은 안 하네요.
아
아니, 요즘 유행하는 거라니까.
당신과 하나가 되고 싶어요. 당신을 내 곁에 두고 싶어요. 방송감 좋아.
아니 근데 이거 봉준 오빠인 거 모르고 오해하는 거 아니겠지?
자. 아, 근데 이거는 대부분 준 거는 진짜로 두이루 고마워.
어?
5,000개. Thank you thank you.
아, 안녕.
뭐 고마워
와, 또 그 와중에 또 옵션들을 올리네.
타키님
고마워.
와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하나 듀튜브님 좋아 죽는다. 오늘 소스 하나 나왔다.
그치?
키키키키키키.
<laughs> 누린 거 알고 계시겠지? 어그로 썸네일 하나 나왔다. 개꿀 따라씨. 너무 좋고요.